이런 자가당착적인 판단을 어떻게 하겠어요, 문형배가. 근데 부끄러워하질 않아.
노영희가 한덕수 탄핵 기각에 화가 많이 났네요.
사실 민주당이 그동안 원했던 건 하나도 안 됐어요. 한덕수 탄핵 먼저 하지 말라 그랬는데 한덕수 탄핵 먼저 했고, 이재명 대표 선고 이전에 하라 그랬는데 결국 이재명 대표 선고 이후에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이런 모든 것들이 저는 정치적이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는데 그 정치적의 의미가 뭐냐 하면 첫 번째는 헌재 재판관들이 좀 쫄았다.
그렇지. 그렇지. 어.
지난번 서부지방법원의 김성훈 영장 기각된 걸 보고 아, 이들은 다 쫄았다 이렇게 생각을 사실은 했어요.
아.
문형배 재판관이 한덕수 총리에 대한 결정은 그렇게 기각으로 하는 걸 보고 아, 이분도 진짜 쫄았나 이 생각을 솔직히 했어요. 헌법 재판소 재판관 세 명 임명 안 한 거를 중대한 사유가 아니라고 본다는 것 자체는 나는 상상을 못해.
아.
그렇게 되면 정계선, 주한창은 어디 가는 거야? 붕 떠버리는 거잖아요. 그 사람을 기각시켜 놓게 되면 다시 돌아가서 나머지 아무도 임명 안 해도 자기는 괜찮다 하는 면죄부를 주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헌재는 스스로 자기 부정하는 거죠. 헌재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어요?
어.
한덕수가 그대로 있었으면 탄핵이 결국 안 됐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섯 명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잖아요.
네.
이런 자가당착적인 그런 판결이 나오면 되게 모순적이고 말이 안 맞는 건데 부끄러워하지를 않아.
아이 그.